안녕하세요. 보험메이커 김팀장입니다. 제가 보험 설계사지만 보험을 과하게 가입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보험은 병에 안 걸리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질병과 사고에 대해 다 대비하려고 보험을 가입할 수도 없습니다. 어떤 분은 이십 년간 보험료를 냈는데 아무 병에 걸리지 않아서 보험료만 낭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보험 가입한 지 이 년 만에 암에 걸렸는데요. 암 진단비를 받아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를 잘 마쳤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까요? 정답을 알기 위해 국가에서 병원비를 지원해주는 제도는 어떤 게 있는지 이것부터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 보험이 없어서 병원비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운 분들에겐 마음의 여유가 생길 거고, 새롭게 보험을 가입하거나 보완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병원비 혜택 첫 번째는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 상한제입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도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과도한 병원비로 인해 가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하여 건강보험 본인 일부 부담금 총액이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액을 공단에서 부담하는 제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일 년 동안 쓴 병원비가 일정 금액을 넘어가면 그 금액은 환급해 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병원비를 얼마나 환급해 줄까요? 이건 소득 수준에 따라 다릅니다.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소득을 일 분위부터 십 분위까지 나누는데요. 저소득은 일 분위, 고소득층으로 갈수록 십 분위가 됩니다. 일 분위는 연간 본인 부담금 팔십구만 원인데요. 가장 저소득층에 해당됩니다. 이 말은 일 년간 병원비 팔십구만 원을 넘어가면 넘어간 금액은 다음 연도에 환급해 준다는 말입니다. 이 분위에서 삼 분위는 백십만 원, 중간쯤 볼까요? 사 분위에서 오 분위는 백칠십만 원입니다. 이 말은 일 년간 백칠십만 원 이상 병원비를 지출했다면 그 이상은 돌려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고소득층인 십 분위는 팔백이십육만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진료비 중 비급여, 선별급여, 전액 본인 부담금, 임플란트, 상급병실 입원료, 추나요법, 본인 일부 부담금, 상급 종합병원, 외래 경증질환 진료분, 장애인 보장구 및 출산비 등은 제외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비급여를 제외한 급여 부분만 지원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병원비를 다 지원해주면 좋겠지만 그러면 막대한 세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재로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적용되어 병원비 부담을 덜어주기 때문에 우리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병원비 혜택 두 번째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산정특례 제도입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요. 진료비 본인 부담이 높고 장기간 치료가 요구되는 중증 질환으로 진료 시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을 경감시켜주는 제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장기간 치료가 필요한 중증 질환은 건강보험공단에서 병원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어떤 질병이 해당되는지 살펴보면 암, 중증 화상 등의 중증 질환, 희귀 중증 난치 질환, 중증 치매, 결핵, 잠복 결핵 이렇게 나와 있고, 뇌혈관 심장질환 중증 외상은 등록 절차 없이 수술 등 고지에 정한 상황 시 산정특례가 적용됩니다. 그러면 얼마나 지원이 될까요? 저는 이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는데요. 암은 본인 부담금 오 퍼센트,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중증 화상, 중증 외상도 본인 부담률은 오 퍼센트입니다. 즉, 병원비에서 오 퍼센트만 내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공단에서 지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귀질환, 중증 난치 질환, 중증 치매는 본인 부담률 십 퍼센트, 결핵, 잠복 결핵은 본인 부담률이 영 퍼센트라서 전액 지원됩니다. 하지만 적용 범위를 살펴보면 선별급여, 이, 삼 인실 입원료, 식대, 비급여 진료비는 적용 불가 대상입니다. 산정특례 제도에서도 급여 항목만 보상이 된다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병원비 혜택 세 번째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에게 건강보험이 보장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 의료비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본인 부담금 상한제에서 상급 병실이나 이, 삼 인실, 비급여 부분은 해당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것을 막기 위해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은 이러한 비급여 항목도 지원해 줍니다. 물론 몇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 지원 대상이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조건은 역시 소득 수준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본인 부담 의료비 총액이 팔십만 원이 넘으면 초과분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해 줍니다.
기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의 경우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에 해당되는 경우도 일정 금액 이상 병원비를 초과해서 쓴 경우 병원비를 지원해 줍니다. 정리해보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제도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본인 부담금 상한제, 두 번째는 산정특례 제도, 세 번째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나 산정특례 제도는 비급여나 상급 병실은 지원이 되지 않아서 아쉬웠는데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은 비급여도 포함이 되어 보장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단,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의 경우 직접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신청을 하셔야 되니 해당이 되시는지 확인하셔서 꼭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국가에서 지원하는 의료비 지원 제도를 살펴봤는데요. 의료 선진국답게 병원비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많은 지원을 해줘서 정말 다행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소득층에게는 큰 도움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서민들의 경우 지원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특히 비급여 부분이 완벽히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제공하는 건강보험과 함께 민간보험도 같이 준비하는 게 좋은데요. 가장 좋은 건 역시 실비보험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 대부분은 아마도 실비보험 가지고 계실 텐데요. 실비보험이 있다면 건강보험공단에서 비급여 부분을 지원받지 못하더라도 실비보험으로 급여와 비급여 모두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비보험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있는데요. 이건 방금 말씀드린 건강보험 본인 부담 상한제와는 다른 겁니다. 실비보험 본인 부담 상한제는 실비보험의 본인 부담금은 연간 이백만 원을 넘을 수 없는 제도인데요. 만약 병원비가 천만 원이 나왔고 본인 부담금이 삼십 퍼센트인 실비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실비 청구를 했을 때 얼마를 돌려받을까요? 천만 원의 삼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을 뺀 나머지 칠백만 원을 돌려받을까요? 아닙니다. 실비보험 본인 부담 상한제 이백만 원이 적용되어 이백만 원을 뺀 나머지 팔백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실비보험의 본인 부담금은 최대 이백만 원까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얘기를 처음 듣고 이거 정말 좋다, 실비보험만 있으면 되겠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실비보험 본인 부담 상한제는 입원 시에만 적용됩니다. 통원치료의 경우 적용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실비 가입자들은 급여와 비급여 합산하여 이백만 원이 넘으면 본인 부담 상한제를 적용받는데요. 아쉽게도 사 세대 실비 가입자들은 급여 항목만 본인 부담 상한제를 적용받습니다. 그래서 비급여 항목은 삼십 퍼센트의 자기 부담금을 모두 내셔야 합니다. 병원비가 적은 경우엔 이 삼십 퍼센트가 큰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지만 고액의 비급여 진료비라면 삼십 퍼센트도 무시 못할 부담으로 다가올 겁니다. 특히 암에 걸려 고액의 비급여 치료를 받는 경우 실비 처리를 해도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통원 치료를 할 경우 일 회 이십만 원까지만 보장받는데요. 예를 들어 오백만 원짜리 항암 치료를 통원으로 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실비보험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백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백만 원을 부담하고 사백만 원을 돌려받을까요? 아닙니다. 실비보험의 통원 한도는 일 회당 이십만 원까지입니다. 그래서 최대 이십만 원까지 보장되고 나머지 사백팔십만 원은 직접 부담하셔야 합니다. 통원일 경우입니다. 만약 오백만 원짜리 항암 치료를 입원으로 할 경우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오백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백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사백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물론 입원을 하지 않고 고액의 병원비가 나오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암에 걸려 항암 치료를 하는 경우 통원으로 고액의 항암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암에 걸리게 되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치료에 전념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평소에 고정 지출되는 생활비나 관리비, 대출금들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놓고 치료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준비가 필요한데요. 한 번 걸리면 병원비도 많이 나오고 직장을 그만둬야 할 수 있는 암, 뇌, 심장 질환의 진단비만큼은 꼭 구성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진단비는 진단만 받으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진단비를 통해 좀 더 마음 편히 치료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삼 대 진단비로 큰 틀을 정해놓고 가족력이 있는지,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떤지, 위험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조금만 추가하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면 보험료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나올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정말 필요한 보험만 알차게 가입하고 남는 돈으로는 저축을 하시고 정기적으로 건강검진도 받고 몸에 좋은 음식을 드시고 꾸준히 운동을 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돈을 쓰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도 아프고 나서 보험금을 받는 것보다 보험금을 안 받더라도 안 아프고 건강한 게 더 좋지 않으세요? 그래서 보험보다 더 중요한 게 건강관리고 꾸준한 건강검진입니다. 아무리 좋은 보험이라도 보험료를 내는데 부담스러워 유지하지 못하면 그것보다 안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차라리 내 수준에 맞는 보험을 가입해서 끝까지 유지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보험 가입은 순간이지만 보험료는 최소 이십 년을 내야 하고 보장은 평생 받게 됩니다. 누군가 시키는 대로만 보험을 가입했다가 혹시라도 잘못 가입하게 되면 결국 그 화살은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험을 어느 정도 알고 난 다음 설계사와 충분히 상담해서 여러분만의 보험을 만들어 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저도 한때는 보험료를 매달 오십만 원 이상 냈었습니다. 그런데 건강보험공단에서 웬만한 부분은 다 지원해주고 또 실비에서 보장해주니 보험을 과하게 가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지금은 다 해지하고 저에게 꼭 필요한 특약들로만 가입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보험을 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병원비에 대해 막연한 불안감을 덜어드리고 보험을 제대로 가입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준비해 봤는데요. 보험 가입을 계획 중이신데 어떻게 구성해야 할지 고민이 되시거나 현재 보험이 제대로 가입되어 있는지 과하거나 부족한 건 없는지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정성껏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다 많은 분들에게 이 영상이 전달되는 희망 버튼이 될 겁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